한국안경제조 칠십 주년을 맞아 제십사 회 대구국제안경전시회가 오늘부터 이십사 일까지 삼 일간 일정으로 엑스코에서 개막되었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해외 바이어 천여 명이 참여하였으며, 특히 한국 브랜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중국 주요성 협회에서 단체로 참여하는 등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. 한편 세계적인 석학 브래드 템플턴 교수의 스마트 웨어러블 산업의 전망과 안경 산업과의 융합 방안에 대한 특강이 열리며, 주최 측에서 일반 참관객을 위해 매일 추첨을 통해 선글라스 백 개씩을 증정합니다. 이번 행사에 참가한 한 업체 관계자는 대구국제안경전의 성공적인 개최로 창조경제 시대에 부합하는 글로벌 명품 안경산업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성공적인 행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.